65번입니다. 이런 문제는 일일이 하나씩 다 해야 되고요. 처음 나온 수가 X고 두 번째 나온 수가 Y이기 때문에 순서가 바뀌는 경우는 없어요. 자, 그럼 뺐을 때 2가 된다고 했으니까 큰 수부터 집어넣을 거예요. 6, 4, 그 다음 5, 3, 그 다음 4, 2, 3, 1 이렇게 되겠죠? 총 4가지. 자, 7의 배수 또는 8의 배수가 들어있는 공의 경우의 수예요. 그럼 7의 배수 써볼게요. 7, 14, 21, 28. 8은요. 8, 16, 24. 그래서 총 7가지 됩니다. 또는이니까 더해준 거예요. 자, 4명 중 3명을 뽑았대요. 그러면 4, 3, 2가 되겠죠? 그러면은 24가지. 24가지. 자, 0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자, 4자리의 정수예요. 자, 1000의 자리 들어갈 수 있는 건 5개 중에 하나. 100의 자리 들어갈 수 있는 건 0도 들어갈 수 있어요. 이때부터. 자, 10의 자리는 4. 1의 자리는 3. 자, 그러면 20에다가 3, 15. 그러면 300가지. 4명과 2명이 있는데 남자 중에서 2명. 그러면 4 곱하기 3, 2 곱하기 1. 여자 중에서 1명, 전체 경우에서 2가지. 곱하면 뭐가 됩니까? 12가지. 자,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말했죠? 색칠할 때 몇 개인지가 중요하죠. 색칠 4가지 색. 그리고 각각 한 번씩만 사용한대요, 이건. 그러면 4, 3, 2, 1 끝이네요. 그럼 뭐예요? 24가지. 자, 그 다음 볼게요. 자, 이것도 방금 전에 왼쪽에 있던 거랑 똑같은 문제죠? 자, x에다가 1 집어넣어 볼게요. 그럼 3 빼기 1이니까 2. 자, 2 집어넣어 볼게요. 6 빼기 1이니까 5. 자, 3 집어넣어 볼게요. 3, 3은 9 빼기 1은 8이니까 안 돼요. 자, 이때부터 안 됩니다. 그럼 주사위 한 개를 두 번 던지는 거 36가지. 자, 주사위 두 번 던져. 아니면 두 개의 주사위예요. 그럼 항상 36가지 기억해 두세요. 36분의 2는 18분의 1입니다. 자, ABC 세 사람을 일렬로 세운대요. 그러면 3, 2, 1이 전체 경우의 수. 자, BC를 하나로 묶은다면 2 곱하기 1에다가 높이 이렇게 가주세요. 왜요? 자, 두 명으로 쳐서 이렇게 곱하는 거랑 얘네 둘이 자리를 바꾸는 거 누구? B와 C가 자리 변경.
글씨가 성격이 급해요. 자리 변경. 자, 그래서 6분의 4 되겠네요. 그래서 3분의 2. 자, 그 다음에 자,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지는데 두 눈의 수의 합이 1 이하래요. 제일 작은 거 두 개 더해도 2잖아요. 그죠? 없습니다. 자, 차가 6이래요. 가장 차이 나는 게 6 빼기 1이죠? 그럼 뭐예요? 5네요. 얘는 항상 일어납니다. 그래서 조심해 주시고요. 자, 확률이 0인 사건은 비슷한 문제 나왔었죠, 아까. 자, 일어나지 않는 걸 골라주면 되는 거죠. 5번이죠. 남학생이 여학생이 학생회장 될 수 없습니다. 자, A를 포함한 7명의 후보 중에서 대표 2명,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7명 중에 2명을 뽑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뭐가 됩니까? 21가지. 자, 그러면 A가 뽑히지 않는다는 건 A를 제외한 남은 6명 중 2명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자, 해볼게요. A를 제외한 남은 6명. 그럼 6 곱하기 5 한 다음에 2 곱하기 1이죠. 그러면 15가지. 그래서 21분의 15. 그래서 7분의 5입니다. 그러면 그 다음 장 볼게요. 자, 일어날 확률을 P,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Q라고 한대요. 그때 옳은 것은 당연히 더하면 1인 거. 여긴 밑줄이 없고요. 얘는 반드시 일어난다. 자, 5명인데 A, B, C 중에 1명, 그럼 3명 중에 1명, D 중에 1명, 그럼 2명 중에 1명. 그 중에 B와 D가 뽑히는 건 한 가지죠. 그래서 6분의 1. 자, 현빈이와 서준이가 화살을 쏜데 두 사람 중 한 사람만 한대요. 그러면은 첫 번째, 현빈이만 성공하는 경우. 두 번째, 서준이만 성공하는 경우. 자, 현빈이 성공하는 경우 구할게요. 3분의 1 곱하기 7분의 3. 그래서 21분의 3. 자, 3분의 2 곱하기 7분의 4. 21분의 8. 그래서 두 개 더해주시면 되죠. 왜? 왜 더할까요? 현빈이가 이기거나 서준이가 이기거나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되죠. 더하면 21분의 11.
자, 이등변 삼각형 AB랑 같은 건 당연히 AC겠죠. 자, 그 다음에 CAD와 같은 건 당연히 BAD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뭐가 공통이에요? 선분 AD가 공통이네요. 그래서 삼각형은 무슨 합동? 빗변 있고, 하지만 절대 RH 안 갑니다. 직각 표시 안 돼 있으니까 변 두 개와 각이네요. 사스. 자, 24입니다. ABC가 이등변 삼각형이래요. 그럼 각 B는 180 빼기 24 나누기 2입니다. 그럼 156 나누기 2고 그러면 78이 되겠죠. 자, 각 ABC가 DBC의 2배가 된다라는 건 뭔 소리예요? ABC가 여기가 여기가 여기랑 같다는 거죠. 얘도 똑같은 거죠. 알겠니? 자, 그러면 78도니까 여기는 39도가 되고요. 자, 이쪽이 78도면 이쪽은 102도겠죠. 그래서 하나도 당연히 51도가 되겠죠. 자, 그랬을 때 지금 뭘 구하래요? BDC의 크기 구하래요. BDC는 이 51도가 외곽이네. 그럼 여기를 X라고 한다면 X 더하기 39가 51이네. 그러면 X는 몇이 됩니까? 12도가 되겠네요. 자, 마지막 문제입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식 쓸 거예요. 자, y는 3분의 10 x 플러스 10. 자, 그랬을 때 x분 15분 후의 온도입니다. 대입할게요. 3분의 10 곱하기 15 플러스 10. 자, 그럼 뭐예요? 그러면 60이 되겠네요. 그래서 60도씨 됩니다. 수고했습니다.